성수 전략정비구역은 일, 이, 삼, 사 지구로 나눠지는데 이 구역이 전체 면적이 십육만 평이고 향후 구천오십삼 세대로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. 현재 이 성수전략정비구역은 네 개 지구 모두 다 조합설립 인가를 마쳤고요. 건축 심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. 건축 심의가 완료되고 사업시행 인가를 거쳐서 향후 착공까지는 한 사, 오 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서울시가 성수전략정비구역은 창의적인 디자인을 도입을 하면 층수를 유연하게 변경해주겠다라는 발표를 하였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압구정과 성수를 연결하는 보행교를 만든다고 하는데요. 도보 삼십 분 이내에 하나의 생활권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앞으로 이 계획대로 성수동 개발이 완료된다고 하면 서울의 부촌 지도가 바뀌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